깍두기 색칠 가계부가 출간되었습니다. 깍두기 색칠 가계부 굿노트 버전도 출시되었습니다. 가계부 쉽게 쓰는 법, 돈 빠르게 모으는 법, 아낌없이 알려드립니다. 올해는 돈 좀 모아보는 것이 목표라면 돈을 모으다가 중간중간 현타가 올 때를 미리 대비해야 한다. 평소에는 잘 아껴 쓰다가도 가정의 달 오월처럼 목돈 지출이 많아지는 달이면 백날 가계부 쓰면 뭐하나 남는 돈도 없는데 라는 생각에 가계부를 포기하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다. 이런 심리적 타격을 줄이고 꾸준히 절약 생활을 이어가기 위해서 일 년간의 이벤트를 미리 정리하고 소요 예산을 추정하여 예비비 규모를 정해야 한다. 무조건 안 쓰는 절약이 아니라 현실과 적당히 타협점을 찾는 예비비를 마련하여 써야 할 곳에 잘 쓰고 돈도 계획대로 잘 모아가는 멋진 이천이십삼 년을 보낼 수 있기를 바라본다. 평소보다 더 많이 굵직굵직한 돈이 나가는 날을 적어보자. 명절, 기념일, 생일, 계절식품, 세금, 기타로 나누었다. 일월부터 설날과 자동차세가 기다리고 있다. 이월에는 생일이 세 명이나 있네. 최대 고비 오월. 하지만 난 지난 사 년 동안 오월을 모두 변동생활비 백만 원으로 보낸 이력을 보유하고 있다. 사실 결혼 전에는 몰랐다. 챙겨야 할 기념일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결혼을 하고 첫째를 낳고 둘째를 낳고 나이가 들수록 양가 집안의 대소사도 챙겨야 하고 살림한답시고 매실청도 담그고 고추도 사고 마늘도 사고 늘어나는 재산에 따라 나가는 세금도 늘었다. 어쩜 이렇게 빠지지 않고 매달 이벤트가 있는지. 활용점정 자동차 보험료. 내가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니다. 아, 이 모든 날을 예비비 통장에서 충당하지는 않는다. 예비비라는 그 어감 때문에 좀 가볍게 쓰려고 했다면 오산이다. 예비비도 엄연한 우리 집 자산이니까.
연간 이벤트들 중에서 예비비로 쓸 것과 생활비로 쓸 것을 구분한다. 모두 특별한 지출인 것은 맞지만 너무 많은 예외를 두면 음, 가계부 쓰는 의미가 없지 않겠나. 내가 예비비로 쓰는 것만 분홍색으로 색칠했다. 각종 세금과 여름휴가, 자동차 보험료.
여러분, 여러분은 여기 밑에다가 예산을 적으세요. 뭐 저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적게 되면은 저희의 또 사생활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다 적지 않았는데 생일도 이니셜로 적고, 예, 그랬어요. 날짜도 다 조금 조금씩 틀려요, 여러분. <laughs> 예를 들어서 매실, 유월 달에 매실 하나밖에 없다. 매실이 작년에 보니까 매실을 이만 원어치 샀고 오만 원 든다. 설탕까지. 그쵸? 나 그러면 저는 이렇게 적어요. 이렇게 오만 원 적고요. 여기다가 합계 적으면 되는데요. 저는 이렇게 이거를 다 예비비로 쓰지 않거든요. 예비비로 쓰는 거는 딱 여기 분홍색으로 칠한 것만, 자동차세, 재산세, 주민세, 재산세, 여름휴가, 자동차 보험. 그래서 이렇게 분홍색으로 칠한 것만 저는 금액을 음, 에다가 오만 원 이렇게 적으면 돼요. 어, 작년까지는 여름휴가에서 숙박비만 지출을 했었는데 올해는 숙박비, 뭐 교통비, 식비 다 지출할 <laughs> 예정이에요. 요 부분에 해당하는 거는 예비비 통장에다가 넣어놓고 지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게 이벤트 적는 란이 있고요. 예비비 입출금 내역 여기다 적는 게 있어요, 여러분. 적는 게 있는데 여기 쓴 거 말고도요, 중간중간 생겨요. 아, 생각을 해보니 저희가 삼월 달에는요, 컴퓨터 살 예정이에요. 컴퓨터 피씨. 네. 피씨를 사야 되니까 또 돈이 좀 들겠죠. 어, 며칠 전에 저 타이어 갈았거든요. 음, 타이어를 <laughs> 교체한다거나 그런 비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꼭 여기 있는 거 말고도 어, 차량 수리비, 뭐 가전제품 구입비 이런 거 얼마를 채워놓고 쓸 거냐면요. 아, 뭐 일월 일일 날짜로 예비비로 일월 달에 얼마 입금할 거냐면, 어, 사실 피씨를 살 거라 가지고 이것도 한 백만 원 들 텐데, 그죠? 그다음에 이거 아, 얼추해도 삼백이 넘네요. 얼마 안 되는데 사백만 원 넣어놓고 시작할래요. 사백만 원. 네, 돈 있습니다. <laughs> 사백만 원 딱 넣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다시 입금을 시킬 수도 있고요. 그쵸? 잔액은 사백만 원이네요.
아, 고추는 지난해 십삼만 원 했는데요. 내년에 십오만 원 잡아볼까? 마늘이 얼마 주고 샀더라. 마늘 얼마 주고 샀는지 여기 다 있어요. 한번 써보기. 마늘 칠만 원. 김장은 뭐 항상 얼마 안 드는데요. <laughs>